안녕하십니까. 지원노자 지유원입니다. 오늘은 제가 방탈출 할 건데요. 방탈출하니까 일단 무전기가 있는데요. 뭐예요? 잠깐만 기다리세요.
다음에도 같이 연주해요.
잠깐, 할머니 껐지? 무전기. 아, 켜, 빨리. 아니, 무전기랑 같이 말하려고. 아, 빨리. 켜. 이거 방탈출 어떻게 하는 거냐요? 방탈출 어떻게 해요?
잘 모르겠어요.
방탈출 어떻게 하냐고요?
잘 모르겠어요.
끄지 마세요.
안 껐잖아.
지아, 같이 방탈출 할 거면 들어와.
왜?
방탈, 그럼 들어오지 마.
안 할 건데? 그냥 그거 들어봤는데?
할머니!
왜?
이거 방탈출 어떻게 하는 거냐요?
잘 모르겠어요.
지금 정기장님이 말, 문, 문 닫고 가, 지아야.
어디다?
자, 제가,
나요, 지하 잘 갖다 늘어놨어요. 그죠? 많이 늘어났.
제가, 제가, 제가 방탈출하는데 자꾸 소리 나요. 저 말, 말하라고 할 때만 해요.
알겠어요.
지금은, 지금은 말하지 마세요.
네.
제가 그래서 여기 할 건데요. 방탈출 어디 어떻게 방탈출하죠? 도깨비! 도깨비가 있어. 뭐예요?
네.
도깨비 뭐예요? 해요? 도깨비 뭐예요? 말해봐요. 네? 안 들려요.
빨리 말해봐요.
알았어요.
방, 도깨비는 왜 있는 거예요?
알았어.
네? 도깨비 왜 있는 거예요? 도깨비 왜 있어요? 말해봐요, 빨리. 도깨비 왜 있냐고요?
아빠 많이 보고 싶어요.
어? 뭐라고요?
지아 많이 보고 싶어요.
근데 도깨비는 왜 있어요?
몰라요.
는 거잖아, 여기에!
아?
도깨비를 여기에 놓은 거잖아요.
뭐라고 썼네?
아, 진짜. 아, 방탈출 하는데 말이야. 왜 자꾸 안 해? 말하지 마세요, 이제. 말하려고 할 때 말해요, 빨리.
잠깐만.
응? 제가 지구봉을, 지구봉을 여기 있어요. 지구봉 왜 있는 거야? 열쇠가 있는 거 아니냐?
먼저 가구 문 닫을게.
어? 어? 팔찌 여기에 뭐 있는데요? 여기 뭐 있죠? 빨리 문 닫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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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할게요. 뚜뚜뚜. 문 얼리나 안 얼리나 한번 해볼게요. 뚜뚜, 뚜뚜뚜뚜. 오, 문 열린다! 아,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